상산고등학교가 전북교육청의 자사고 지정 취소 결정에 중대한 절차적 하자가 있었다며 부당한 평가가 이루어졌다고 주장했습니다. 상산고에 따르면 도교육청은 평가 대상 기간이 아닌 이천십사 년 이월 이십오일부터 이십칠일 실시한 학교 운영 감사 결과를 자사고 평가 자료로 활용했다고 주장했습니다. 박사목 상산고 교장은 이는 중대한 과오로 평가의 타당성과 신뢰 확보를 위해 책임과 의무를 다하지 못한 전북교육청의 귀책 사유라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사회통합 전형 대상자 선발평가에 대해서도 문제를 제기했는데요. 박 교장은 상산고는 도교육청 입학전형 요강 승인 과정에 따라 적법하게 사회통합 전형 대상자를 선발했는데 해당 항목에서 만점인 사 점 만점에 일 점 육 점을 받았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면서 부적법하게 평가한 이들 두 가지 사항을 원칙과 법에 따라 판단하면 상산고는 칠십구 점 육일 점이 아닌 팔십사 점 공일 점을 받아야 한다며 도교육청이 부당하게 설정한 기준점인 팔십 점마저 무난하게 통과할 수 있는 점수이므로 상산고는 자사고 지위를 당연히 유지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